비온 뒤 맑게 개인 하늘이 얼마나 청명하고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오늘은 파주시 탄현면에 위치한 파주요양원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파주요양원은 현재 신축 개원한 신관과 기존의 구관이 나뉘어져 있지만 곧 새로운 시설의 신관으로 이전하고 있는 중입니다. 아무래도 신축 건물이라 모든 시설들이 새 것으로 바뀌고 환경도 좋아져 어르신들이 무척 기대하며 좋아하고 있다고 하네요. 새로 바뀐 로비의 분위기가 너무 좋죠? 새로 신축한 파주요양원은 재활치료에 역점을 두면서 워크메이트까지 설치를 마친 상태입니다. 신축으로 이전하면서 시설 투자도 아끼지 않는 파주요양원이죠. 이렇듯 어르신을 위한 좋은 환경을 제공하는 가운데 프로그램실 역시 무척 넓고 편안한 환경 속에 운영이 된다고 하네요. 또한 생활실이 있는 각 층의 구조는 넓은 거실의 통창으로 설계가 되어 있어 쾌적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생활실 복도는 넓고 층고도 높아 어르신들께서 다니시기 전혀 불편함이 없어 보였습니다. 생활실은 모두 바깥 풍경을 볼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었고 실내는 지열을 이용한 환기와 통풍이 항시 가동되고 있었습니다. 이 좋은 시설에 사랑만 얻는다면 어르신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겠죠? 이곳은 워낙 어르신 섬김에 각별한 곳이라 많은 기대가 되는 요양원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신축 요양원인 파주 요양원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어르신과 보호자 모두 행복 가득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